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2년 차의 30대 여성입니다. 뻔뻔하신 어머님과 그런 어머님을 옹호하는 남편 때문에 속에서 천불이 납니다. 연애도 3년이나 했고 3년이란 시간 동안 지켜본 남편은 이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도대체 무엇이 그를 이렇게 달라지게 한 걸까요? 아니면 처음부터 제가 콩깍지가 단단히 쓰여서 보고도 못 봤다고 생각했던 건지. 아무튼 어디다 말도 못하고 혼자 끙끙 앓듯 속앓이만 하다가 결국 이혼까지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저더러 마음 좀 넓게 쓰라며 이게 다 제 성격이 쪼잔하고 치사해서 벌어진 일이라는데 정말 남들 눈에도 그렇게 보이는지 궁금하네요. 남편하고는 지인의 소개로 만났습니다. 처음부터 결혼을 전제로 한 만남은 아니었지만 둘 다 30이 넘은 나이에 만났기에 가벼운 마음으로만 나간 자리도 아니었어요. 그리고 당시에는 다행이다 싶었던 게 남편은 남들보다 특출나게 잘난 건 없었어도 중간은 된다 싶었거든요. 적당한 학벌에 적당한 회사에 사람마다 적당하다는 기준이 다르겠지만 적어도 제가 제 나름대로 가지고 있던 기준에 대자면 그랬어요. 성격도 딱히 모난 구석 없다 싶었고요. 그리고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저나 남편이나 둘 중 누구 하나 더 낫고 못나고 그런 게 없었다는 뜻이에요. 실제로 결혼할 때도 양가에서 똑같이 지원받고 서로 모아둔 돈도 크게 차이가 없어서 거의 반반 결혼을 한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남편은 원래 대전이 고향인데 서울에 있는 대학에 진학하면서 이후로는 쭉 혼자 살았습니다. 직장까지 서울에 잡으면서 대전에는 명절이나 돼야 내려간다 했었고요. 그리고 실제로 연애하는 동안에도 남편이 본가에 다녀온 건 열 손가락으로 꼽을 만큼 횟수가 많진 않아요. 그래서 저는 어느 순간부턴 남편이 그렇게 살가운 아들은 아닌가 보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결혼을 하고 나니까 왜 갑자기 그렇게 뻔질나게 본가에는 가고 싶어 하던지. 예전에 저희 친정 부모님도 친가외가에 가실 때면 과일부터 시작해 먹을거리를 바리바리 사서 가시곤 하셨어요. 그런데 그건 저희 친가외가 모두 아주 작은 시골 동네였거든요. 그리고 그땐 그렇게 택배 서비스가 지금처럼 잘 되어 있지도 않았고, 그런데 지금은 솔직히 세상이 많이 달라졌잖아요. 대전은 소위 시골 깡촌도 아니고요. 그런데도 결혼을 하고 나니까 남편은 시댁에 갈 때마다 뭘 사가지 못해 안달이 돼요. 그것도 뭐 수입과일에 한우에 값비싼 생선에. 반면에 저는 친정도 서울이다 보니까 지하철 타고 30분이면 갈 수 있었고, 그러니 남편 말에 따르면 우리가 굳이 그런 걸 힘들게 사나르지 않아도 된다. 필요하시다고 하면 택배로 시켜드릴 거 아니냐. 하지만 그런 일은 거의 없었죠. 어쩌다 친정 부모님 드리려고 남편한테 이거 좀 주문해줘 하면 함흥차사가 따로 없었거든요. 물론 두세 번 겪고 나서는 부탁 안 하고 그냥 제가 주문하기 시작했지만요. 아무튼 이런 일이 몇 번이고 반복되다 보니 생활비에서 시댁으로 새어나가는 돈이 점점 늘어났고 이래선 안 되겠다 싶어서 남편에게 말을 꺼냈는데 자기 연봉이 저보다 많은데 자기가 그 정도도 못 해드리냐는 식으로 나오대요. 정말 속상하더라고요.
30만 원도 채 차이가 나지 않았는데 그런 소리를 하는 남편이 치사스럽게 느껴졌어요. 그래서 저도 홧김에 그런 식으로 유세를 부릴 거면 앞으로 돈은 따로 관리하자 했고, 그랬더니 남편이 저더러 후회하지 말라나요? 어이가 없어서 결국 그날 남편이랑 정말 큰 소리 내며 다퉜고, 이후로 네 돈은 네 돈, 내 돈은 내 돈 아주 선 딱 긋고 돈 관리를 하게 되었죠. 하지만 단순히 돈 문제 때문에 이혼을 결심하게 된 건 아니에요. 처음에는 이게 부부 맞나 하는 회의감도 아닌 게 아니라 들었는데 인터넷도 찾아보고 하니까 요샌 돈 관리를 따로 하는 젊은 부부들이 생각보다 많았고 거기서 위안을 얻었거든요. 사실 날이 갈수록 제 결혼 생활을 힘들게 만든 장본인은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저희 어머님이셨죠. 어머님은 한 달에 한 번 꼭 저희 집을 방문하셨는데 문제는 절대로 미리 연락을 주지 않으셨어요. 아들 집에 내가 가고 싶을 때 가는 거지 무슨 날 받아놓고 가야 하냐 하시며 당신도 언제 오고 싶을지 모른다 그러니 미리 말을 해줄 수가 없다는 괴상한 논리를 이유로 말이죠. 그리고 남편도 자주 오시는 것도 아니고 한 달에 한 번 오시는데 너무 야박하게 그러지 말라며 서운하다 하니까 저도 나름대로 그래 매일같이 오시는 시어머니들도 있다는데 거기에 비하면 우리 어머님은 양반이시지 하고 어떻게든 좋게 생각해 보려고 했어요. 그런데 저희 어머님은 연락 없이 오시는 것만이 문제가 아니라 꼭 저희 부부가 출근을 해 있거나 어디 외출해 있으면 어떻게 귀신같이 하시고 그때 오셔서는 현관 비밀번호를 알려달라고 하셨어요. 그리고는 까놓고 말해서 저희를 주신다고 뭘 딱히 가지고 오시는 것도 아닌데 무조건 저희 집에 들어가 계시겠다고 하셨거든요. 처음엔 제가 그러지 마시고 바로 집 앞에 카페가 있으니 거기에 가 계시면 어떻겠냐 했었는데 문전박대를 당했다며 남편 앞에서 눈물 콧물 다 빼신 적이 있으셔서 더는 그렇게도 말도 못했고요. 그리고 솔직히 집안에 들어와 계시는 거 가만히만 계시면 상관없죠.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어머님 마음대로 저희 살림을 다 끄집어내시고 한마디로 난장판을 만들어 두시기 일쑤셨답니다. 물론 말씀으로는 맞벌이하는 저희 부부를 도와주시려고 그랬다 하시면서요. 그럼 또 저희 남편은 자기 어머니 같은 시어머니가 없다며 저더러 잘하라는 소리나 해대고. 그러다 결혼한 지 반년쯤 됐을 때였어요. 제가 원래 출장이 잦은 직업은 아닌데 그날따라 1박 2일로 출장이 잡혔고 그 와중에 어머님이 오셨습니다. 어머님이 저도 없겠다 얼마나 신이 나서 다 뒤집어 엎고 계실지 안 봐도 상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덕분에 일은 일대로 집중도 안 되고 정신이 산만해 미칠 지경이었죠. 그런데 이튿날 집에 도착하니 어머님은 벌써 내려가셨고 남편도 어딜 갔는지 보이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전화를 했는데 받지도 않고 한편 출장 내내 한껏 예민해져서 식사도 제대로 못했던 저는 비로소 집에 도착해서야 허기를 느끼곤 혼자 식사나 하려고 냉장고를 열었는데 황당한 광경을 보고 말았습니다. 출장 가기 정확히 3일 전 친정어머니가 반찬을 잔뜩 해서 보내주셨거든요. 참고로 저희 친정어머니는 식당을 하시는데 음식 솜씨가 좋으시다 보니 식당 손님들 중에는 기본 제공되는 밑반찬을 팔라고 하는 경우도 자주 있어요. 아무튼 그런데 그 반찬들이 전부 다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정말 말 그대로 텅텅 비어 있었다니까요. 배가 고픈 건 둘째치고 냉장고에 흔적도 없이 사라진 반찬들을 생각하니 어이가 없었지만 혹시 남편이 먹었나 싶어서 일단은 남편이 오기를 기다렸어요. 기다리면서 저도 말이 안 된다는 생각은 했죠. 그래봤자 남편이 집에서 두 끼나 먹었을까 싶은데 친정어머니가 보내주신 건 김치 한 통에 다른 반찬들도 일주일은 좋게 먹을 만한 양이었으니까요. 그리고 저녁이 되어서야 남편이 집에 들어왔습니다. 제가 어디 갔다 오냐니까 어머님을 본가까지 모셔다 드리고 왔다대요. 그래서 그건 그렇고 냉장고가 텅텅 비었던데 무슨 일이냐, 당신이 다 먹었냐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그럴 리가 있냐면서 어머님이 맛을 보시곤 너무 맛있다면서 가져가셨대요. 저한테 잘 먹겠다고 전해달라고 하셨다나요? 황당하고 기가 막히고 그리고 사실 말하기 껄끄러워 어디다 차마 말은 못했었는데 그동안 미리 사둔 고기나 과일이 없어질 때가 있었거든요. 그러면 남편이 나 없을 때 먹었나 하고 생각만 했었고요. 그런데 이제 보니 그런 것도 그간 어머님이 가져가셨던 건가 싶은 게 소름이 다 끼치는 거예요. 하지만 이미 지나간 일이고 증거도 없는데 그 얘기를 지금 꺼낼 건 못 되는 것 같아서 애써 화를 꾹꾹 눌러 참으며 적어도 나한테 전화해서 물어라도 봤어야 하는 거 아니냐고 했어요. 그랬더니 물어보면 당연히 가져가라고 할 거 아니었냐입니다. 그리고는 눈치가 없는 건지 없는 척하는 건지 남편은 계속해서 어머님이 원래 입맛이 무척이나 까다로우신 분이라며 저희 친정어머니 음식은 인정을 받은 거나 마찬가지라나요. 어처구니가 없어서 대꾸도 안 했어요. 그리곤 그래, 남편 말대로 전화가 왔으면 내가 가져가시라고 했겠지 생각하고 어떻게든 제 스스로 제 마음을 달랬습니다. 처음이자 마지막일 거라는 생각과 함께요. 하지만 그건 순전히 제 착각이었던 모양입니다. 어머님이 그렇게 냉장고를 싹 털어가시고 한 달이 채 지나지 않았을 때 어머님께서 또 저희 집에 오셨어요. 그리고 그날은 제가 몸이 영 좋지 않아 남편에게도 말하지 않고 반차를 쓴 뒤 집에 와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머님과 딱 맞닥뜨렸죠. 남편이 비밀번호를 알려드렸는지 초인종 한번 안 눌러보시고 그냥 현관문 열고 당신 집 마냥 들어오시대요. 그리고 이내 저를 발견하시곤 어찌나 소스라치게 놀라시던지. 그리고 그때 어머님 양손에 들려있는 아이스박스가 제 눈에 띄었습니다.
제가 어머님더러 그건 뭐냐니까 그냥 빈통이야 하시는데 좀 의아했어요. 대전부터 서울까지 버스 타고 오시는 분이 뭐 한다고 그 큰 아이스박스를 그것도 텅 비었다면서 두 개나 들고 오셨나 싶어서요. 어쨌든 제가 없으면 모를까 버젓이 집에 있는데 몸이 안 좋다는 이유로 어머님 식사를 안 챙겨드릴 수도 없고 그래서 제가 점심상을 차렸습니다. 마침 친정어머니가 새로 보내주신 반찬도 있고 해서 크게 제가 뭐 할 건 없었어요. 그런데 제가 차린 밥상을 보고는 어머님께선 또 니네 엄마가 보냈니? 하시더니 연신 맛있다 하시면서 밥을 두 그릇이나 드시대요. 그리고 저도 어쨌든 저희 친정어머니가 하신 음식을 누가 됐든 맛있게 먹어주니 기분이 좋았죠. 그런데 식사를 마칠 무렵 어머님께서 냉장고에서 반찬통을 전부 다 끄집어내시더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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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서 아이스박스에 챙기시는 거예요. 황당해서 제가 지금 뭐 하시냐니까 어차피 너네는 집에서 밥도 잘 안 먹지 않냐며 당신이 가져가서 드시겠다나요? 그래서 제가 어머님께 그래도 그건 좀 곤란하다 했어요. 친정어머니가 저 먹으라고 해주신 거라 이렇게 다 드릴 수는 없다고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너네는 어차피 집에서 거의 밥도 안 먹으면서 치사하다나요? 하지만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어쨌든 결국엔 못 가져가시게 했어요. 일전에야 처음이자 끝이란 생각으로 그냥 예의상 드린 셈 쳤지만 이번에도 가져가시게 뒀다간 앞으로 빼도 박도 못하게 생겼구나 싶었거든요. 그런데 어머님이 남편에겐 어떻게 말씀을 하신 건지 남편이 퇴근해 집에 들어서기가 무섭게 큰 소리로 저를 부르더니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며 화를 내대요. 그리고 저도 사람인데 다짜고짜 욕을 먹었으니 기분이 좋을 리가 없었죠. 저도 너무하긴 뭐가 너무하냐고 어머님이야말로 너무하시다고. 우리 엄마는 반찬하는 게 안 힘든 줄 아냐. 어머님도 살림해보셨으니 얼마나 손이 많이 가는 일인지 아실 거 아니냐. 그런데 그걸 그렇게 무턱대고 다 내놓으라 하면 누가 좋다고 하냐. 그런데 남편은 계속해서 어머님이 남이냐 원래 콩 한쪽도 나눠 먹으랬다 그런 헛소리나 지껄이고 있더라니까요. 그래도 어쨌든 한바탕 싸우고 난 뒤로 어머님한테 몇 주 동안 연락도 없었고 그래서 누구 하나 직접적으로 말은 안 했지만 상황이 그럭저럭 정리가 되었나 했는데 며칠 전 친정어머니께서 지인분들과 아는 분 밭에 가서 배추를 몇 포기 뽑아오셨어요. 올해 농사가 잘 안 돼서 김장김치 담글 정도는 안 될 것 같다고 있는 거라도 얼른 얼른 가져다 먹으라고 했다나요. 그래서 친정어머니가 제가 김치를 워낙 좋아하니까 저 생각해서 짬내서 다녀오셨던 거죠. 그리고 그렇게 10포기로 김치를 담아주셨는데 남편이 한 입 먹어보더니 대뜸 저희 어머니한테 장모님 이거 한 30포기 더 해주시면 안 되냐고 그러대요.
그래서 제가 배추가 없다고 옆에서 한마디 하니 배추야 자기가 마트에서 사다 준다고 그러니까 한 30포기만 더 해달라고 자꾸 저희 친정어머니를 조르는 거예요. 그리고 전 그때까지도 남편이 저희 친정어머니 김치가 너무 맛있어서 그러는 줄 알고 맨날 맨날 김치만 먹을 거야? 싸갖고 다니려고? 그걸 언제 다 먹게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건 걱정 말라며 실실 웃는데 친정어머니께선 어쨌든 사위가 먹겠다 하니 알겠다 배추만 시켜줘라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날 저녁 샤워를 하고 나왔는데 남편이 베란다에서 누구랑 통화를 하고 있더라고요. 누군데 베란다까지 나가서 통화를 하나 싶어 살짝 엿들으니 어머님 목소리가 언뜻 새어나오고 있었어요. 남편이 장모님이 해주신대 하면서 우리 엄마 장사수 안 좋네 그러는데 순간 설마 싶은 게 정신이 확 들어서 남편한테 지금 무슨 얘기하냐고 말을 걸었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마치 도둑이 제발저린다더니 자기가 얘기는 무슨 얘기를 했다고 그러냐며 펄쩍 뛰더라고요. 하지만 저도 들은 게 있는데 남편이 세게 나온다고 물러날 생각이 없었죠. 그리고 그렇게 서로 설전이 오가다 결국 남편이 실토를 했습니다. 어머님이 주변 분들에게 저희 친정어머니 김치를 팔려고 하셨다는 거예요. 그걸로 당신도 용돈 좀 하고 뭐 말로는 저희 어머니한테도 감사하단 뜻으로 작은 선물 하나 해주실 거라고 했다면서요. 정말이지 말 같지도 않다는 게 이런 거구나 싶은 게. 그래서 남편더러 지금 당장 어머님한테 전화해서 김치 못 드린다고 말씀드리라 했어요. 그런데 남편 전화를 받으신 어머님께서 저더러 전화 받으라 하시더니 그때부터 속사포처럼 싫은 소리를 쏟아내셨습니다. 어머님께선 당신이 오죽 돈이 궁하면 그런 생각까지 했겠냐며 며느리가 돼서는 그런 시애미 속을 헤아릴 생각은 안 하고 그저 지 친정엄마밖에 모른다면서 나는 너를 내 아들이나 마찬가지라고 배 아파 낳은 딸이라고 생각했는데 너는 나를 네 친정엄마랑 달리 생각했다는 게 괘씸하다 서운하다. 말도 안 되는 억지를 쓰시더라고요. 그리고 그렇게 김치 몇 포기 팔아서 용돈 좀 벌어보려는데 그게 못마땅하면 어쩌겠냐. 네가 나 용돈 좀 줘라. 나도 남들 마냥 며느리 덕 좀 보고 살자 하시는데 기도 안 차더라니까요. 그래서 제가 저야말로 시댁 덕 보고 사는 친구들 보면 부러워 죽겠다고 제가 어머님 덕 좀 보고 살면 안 되겠냐 했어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너 내 아들이 벌어다 주는 돈 쓰잖아 하고 냅다 소리를 지르시는데 제가 쓰긴 뭘 쓰냐고 자기 벌어서 자기 쓰기 바쁜 사람이라고 저도 냅다 질러버렸죠 뭐. 그랬더니 어머님이 자기는 며느리 복이 없다며 어쩌고저쩌고. 아니 저는 뭐 시댁 복이 있나요? 저도 어이없고 짜증났거든요. 그래서 남편더러 당신이 알아서 수습하라 하고 전화기 돌려주니까 뒤통수에다 대고 한다는 소리가 그까짓 김치 몇 포기로 유세 부리고 GX래요. 그리고는 치사하고 더러워서 안 먹는다며 대신 앞으로 우리 집 냉장고에 저희 엄마가 한 음식 갖다 두지 말라고 자기 눈에 띄면 다 갖다 버리겠다나요? 저도 그 소리 들으니까 진짜 시쳇말로 머리뚜껑이 열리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냉장고를 너 혼자 샀냐 소리부터 시작해서 그땐 정말 이판사판 볼 거 없다는 마음으로 싸웠죠. 그리고는 결국 이혼 소리까지 나왔다가 지금 냉전 중인데 솔직히 애 없을 때 이혼하는 게 답 아닌가 싶을 정도로 남편에게 너무 실망을 했어요. 어머님 돈 없는 걸 왜 저한테 짜증이신 거고 어떻게 사돈이 만든 반찬을 팔아 돈 벌 궁리를 하신 건지 그 사고방식도 도통 이해가 안 되고요. 그냥 전부 다 엉망진창 같아요. 친정어머니는 이번 한 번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넘어가라는데 하나를 보면 열을 아는 거 아닌가요? 아, 역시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머릿속이 정리가 되는 게 이혼이 답인 것 같아요. 애라도 없으니 다행이다 생각하고 저와 제 부모님을 진심으로 존중할 줄 아는 성숙한 사람을 다시 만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저는 남편이나 저희 어머님처럼 배울 점 없고 이기적이고 뻔뻔한 사람들과는 더는 가족으로 묶이고 싶지 않네요.